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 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을 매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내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 내가 너를 지면에서 내가 여호와께 배역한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성경에 등장하는 선지자 중 가장 위대한 선지자 한 명을 꼽으라 한다면 여러분은 누가 생각나십니까? 아마도 열의 아홉은 엘리야 선지자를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비록 다른 선지자들처럼 성경을 기록하진 않았지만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 엘리야는 위대한 선지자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엘리야를 기억하게 하는 중요한 사건 하나는 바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했던 갈멜산 불내림 사건일 것입니다. 당시에 아합이라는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이방 나라의 여자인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고 이스라엘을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고 예배하는 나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바알의 신전이 세워지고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선지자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셔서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오십 명, 도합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와 대결하게 하셨습니다. 각각 제단을 쌓고 그 제단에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하였을 때 우상의 제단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지만 엘리야가 쌓은 여호와 하나님의 제단에 여호와의 불이 임하여서 모든 것을 태워버렸습니다. 이 대결의 승리로 말미암아 바알과 아세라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 선지자임이 드러나게 되었고 하나님이 보내신 엘리야가 참 선지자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양쪽 모두가 자신이 참 선지자라 주장한다면 누가 참 선지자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 선지자의 말대로 성취되는가 되는가 되지 않는가, 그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은 성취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참 선지자의 말은 그 어떠한 방해와 공격 가운데에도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냐와 예레미야 역시 누가 참 선지자인지를 밝혀야 하는 대결 구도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먼저 선지자 하나냐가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예레미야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하는 말의 핵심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꺾으셨으니 이 년 안에 모든 성전 기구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냐는 자신의 말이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며 자신 있게 선포합니다. 마치 하나냐가 전한 이 희망적인 메시지는 마치 자신이 참 선지자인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하나냐에게 말합니다. 예레미야의 대답을 보면 하나냐의 말이 모두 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말에 아멘이라고 화답하며 하나냐의 말대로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되돌려오기를 바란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칠 절 말씀부터 예레미야의 본론이 시작되죠. 예레미야는 이전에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것, 즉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한 것을 언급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이전, 이전에 선지자들을 통해 하신 말씀은 평화가 아닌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이라고 반문합니다. 그리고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 즉 이루어진 후에야 진실로 그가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인 줄을 인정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의 말을 들은 하나냐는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이 이 년 안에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행동 때문에 위축되어 버린 것처럼 자기의 길을 가버리죠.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냐에게 가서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이제는 나무 멍에가 아닌 쇠 멍에를 만들어서 이스라엘을 묶어버리고 바벨론에게 끌려가게 하실 것이라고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예레미야는 다시 하나냐를 찾아가 말하죠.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아멘. 예레미야의 말대로 하나냐는 그해 일곱째 달 그날에 죽게 됩니다. 일 절에 기록된 대로 이 일은 시드기야 왕 제사 년 다섯째 달이었기 때문에 일곱째 달까지는 약 두 달의 간격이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냐에게 이 말씀을 전한 후에 두 달 만에 하나냐는 죽게 되었고 그가 참 선지자가 아닌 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모습, 그리고 그 결말이 어떠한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 선지자인 예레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가감없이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비록 위축되는 상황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다시 찾아와 말씀하여 주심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 결과는 다름 아닌 거짓 선지자 하나냐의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냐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평화의 말, 안녕의 말을 전했지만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고 자기 스스로 지어낸 거짓된 말이며 패역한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백성들이 듣기 좋은 말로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냐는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두 달 만에 죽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진실로 하나님의 선지자이며 하나냐는 거짓 선지자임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참 선지자일까요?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듣고 따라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면 예레미야의 말을 들었을까요? 아니면 하나냐의 말을 들었을까요? 이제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참 선지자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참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는 자입니다. 엘리야와 예레미야가 참 선지자인 이유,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통하여 백성에게 전해졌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누구에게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까? 단지 사람이 하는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귀에 기울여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 분명한 목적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와 예레미야를 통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가리키고 계시는 대상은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모두 다 말씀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선지자들이 전했던 말씀 그 자체입니다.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선포되었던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의 말씀이 곧 우리가 듣고 따라야 할 말씀입니다. 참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언하시고 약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사탄 마귀는 복음의 말씀이 아닌 너 자신을 믿고 따르라고 우리를 유혹하죠. 너가 하나님이야. 너 생각대로 해. 너의 계획과 플랜대로 하면 그게 좋은 것이고 참된 것이고 바른 길이야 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길, 넓은 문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듯이 복음을 따르는 길, 예수를 따르는 길은 좁은 문, 좁은 길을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하지만 그 길의 끝에는 반드시 생명이 있는 것이죠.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 주인공은 너야 라고 속삭일 때마다 주님의 제자인 우리는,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면 세상의 주인공은 내가 아닌 바로 예수님이시다 라고 외쳐야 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예수님, 그분이 바로 주인공이며 나는 그 예수님 따라가는 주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매일매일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참 하나님의 말씀이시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를 위한 영원한 약속이 이루어질 그 최후 완성의 날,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주님 품에 안겨 참된 안식과 영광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에 작정하신 대로 당신의 선지자를 통하여 언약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크고 놀라운 은혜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아들 예수의 영이신 성령으로 우리를 인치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혼탁한 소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지켜주셔서 늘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아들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온 주의 자녀들에게 한량없는 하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